안녕하세요. 텃밭일기 부녀회장 김결실입니다. 11월에서 12월 늦가을에는 채소 저장의 방법으로 진행하는 한국 전통 행사인 김장시기입니다. 김장 대표적인 재료로 배추 말고도 무를 들 수 있습니다. 김장무는 김장 배추 수확 시기를 맞추어 8월에서 9월에 파종을 하였을 것입니다. 오늘은 김장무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김장무 수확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장무는 뿌리 채소이기 때문에 김장 배추와 달리 대부분 모종을 심는 것보다 씨앗을 심었을 것입니다. 김장무는 파종을 하고 60일에서 80일의 재배 기간을 가지고 있어 김장 배추 재배 기간에 비해 10일이 짧기 때문에 같은 수확 시기를 맞추기 위해 김장 배추보다 조금 늦게 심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중부지역 수확 시기는 11월 중순에서 11월 하순이며 남부지역 수확 시기는 11월 하순에서 12월 초순입니다. 김장무는 수확 시기가 되면 뿌리 부분의 3분의 1이 노출되기 때문에 육안으로도 수확 시기를 판단할 수 있으며 육안으로 판단하기 힘든 김장 배추 수확 시기도 같이 알 수 있습니다. 김장무는 서리가 2번에서 3번 내리고 나서 수확하면 품질과 맛이 좋으며 영양도 풍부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뿌리가 3분의 1이 노출되어 있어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게 되면 바람이 들거나 월기 때문에 항상 온도 파악을 미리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뿌리의 3분의 1이 노출된 부분이 진한 연두색일 때 가장 맛이 좋으며 김장무 수확 시기로 제격입니다. 다음은 김장무 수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확 사전 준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장무 수확 20일 전에는 무밭에 물을 주면 안 됩니다. 수확 시기에 무밭에 수분이 많게 되면 무 표면이 갈라지고 수확 후 저장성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무 아랫잎을 따주면 무뿌리가 더욱 잘 자라며 이때 수확한 시래기는 맛이 우수합니다. 다음은 무 뽑기 작업입니다. 무를 뽑는 방법은 매우 간단하며 무를 잡고 힘을 주어 뽑아주면 됩니다. 무를 뽑을 때 무 표면이 손상되면 안 되기 때문에 깨끗한 장갑을 끼고 뽑아야 합니다. 김장무를 수확하여 잎을 자를 때는 너무 바짝 자르면 미생물 오염으로 부패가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약간 위쪽으로 자릅니다. 칼로 자를 때 칼날에 흙이 묻는 상태에서 자르면 미생물 오염이 되기 때문에 수확 중간중간 칼날을 소독해야 합니다. 소독은 물 1리터에 소금 7g 정도 희석한 소금물에 소독합니다. 수확 후 서늘한 곳에 옮겨 보관합니다. 다음은 무 운반 작업입니다. 무를 수확할 때는 되도록 2인 1조로 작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 명이 무를 수확하고 나머지 한 사람이 자루나 비닐에 바로 무를 옮겨서 운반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이 방법은 무 표면에 상처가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으며 추후 세척 과정 등에서 많은 노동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김장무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장무를 장기간 저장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환경 조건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김장무 저장 최적 조건은 온도는 0도에서 3도가 적절하며 상대 습도는 96%에서 98%를 유지해야 합니다. 김장무는 영하 1.5도가 동결 온도이기 때문에 영하 1.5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 하며 습도 유지를 해주어야 합니다. 김장무를 한 달 정도 뒤에 사용할 계획일 경우는 단기 보관 방법을 이용하여 싱싱하고 맛있는 무를 먹을 수 있습니다. 신문지에 하나씩 싼 김장무를 박스에 포장하여 비가 오지 않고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였다가 필요하면 꺼내서 사용하면 됩니다. 더욱 긴 시간 보관을 원한다면 포장한 박스를 비닐로 밀봉하여 보관하면 내년 2월에서 3월까지 신선한 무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김장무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텃밭일기와 함께 큰 결실을 이루기 바래요. 오늘 영상 끝!